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오늘은 한미정상회담이 급하게 열리게 됐는데 왜 이렇게 날짜가 갑자기 잡혔고 또 이렇게 급하게 진행되는지 이걸 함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미 관계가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헤어나올 수 없는 정도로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젠 미국에서 어떤 소리까지 들리냐면은 북한 비핵화에 도움이 안 되는 동맹이다, 이런 소리까지 듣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소리가 그냥 개인이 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26일 날 현지 시간입니다. 미국 상원의 외교위원회 동아시아 태평양 소위원회가 주최를 했는데요. 2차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 대북 정책 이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거기서 공화당의 코리 가드너 의원이 한 말입니다. 이 코리 가드너 의원은 이날 김정은은 미국이 협상 태도를 바꾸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말고는 빌어먹을 행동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실질적인 비핵화에 관련된 행동, 이 행동을 하나도 하지 않은 채 편하게 앉아서 핵물질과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미국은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에서 이 동맹국들의 협력이 없는 비전통적인 상황을 맞고 있다. 그래서 이 동맹국의 협력이 없는 이 말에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미국 공화당의 핵심이 동맹국 한국이 비핵화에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방해가 된다는 이런 뼈아픈 비판을 한 셈입니다. 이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했던 빅터 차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라고 그러죠. 여기 한국 석좌분이 무슨 말을 했는고 하니 이 동맹국인 한국하고 중국이 북한을 설득하기보다는 미국의 입장을 바꾸려고 로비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이 폼페이오 장관을 비롯한 미국의 핵심 외교 당국자들이 연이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면서 한국의 중재자 역할을 요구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고요. 금강산 관광이라든지 이 개성공단 재개 이야기를 할 거면은 앞으로 당신과 만나지 않겠다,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 한술 더 떠서 김정은도 문재인도 모두 거짓말쟁이다, 라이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일침을 놓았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트럼프 정부가 한국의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전혀 신뢰를 갖고 있지도 않고 오히려 문재인 정부가 미국이 추진하는 북한 비핵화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주체로 등장했다. 이걸 어떻게 보면 동맹이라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가 아닌가. 이게 이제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여기 대해서는 우리 Why Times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파국으로 가는 한미동맹, secondary 보이콧 자청하는 문재인 정부, 여기에 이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이제 미국이 실제 문재인 정부를 압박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대북 제재 보고서에 김정은 전용차에 탑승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사진까지 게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동맹국 한국도 secondary 보이콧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압박을 했고요. 또 그동안 특혜를 받아왔던 이란 원유 수입 금지 유예 조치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를 협의하자고 요청을 했지만 미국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그야말로 문재인의 외교 안보 라인이 호떡집에 불난 상황이 됐습니다. 동맹인 이 한국의 배신에 화가 난 미국이 불평불만의 차원을 넘어서 가지고 이제 직접적으로 문재인 정부를 공박하고 비판하기 이르는 겁니다. 이 댄 코츠 미 국가정보국장이 방한을 해가지고 문재인 정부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문재인 정부는 이것 때문에 큰 충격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앞서 말씀드렸던 그 논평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 CIA 코리아 미션 센터장을 맡았던 앤드루 김이 문재인 청와대의 그 외교 안보 라인을 만나가지고 미국 정부의 분위기도 전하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충고를 강력하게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미국 상원의 군사위원장이죠. 제임스 이노프 공화당이고요. 또 부위원장인 잭 리드, 이분은 민주당 소속입니다. 이 두 사람의 선임 보좌관들도 한국을 방문해가지고 청와대의 외교 안보 라인을 만났습니다. 이런 이제 미국의 파상 공세가 심상치 않다 하는 걸 이제 문재인 정부가 알고 이제 그야말로 혼떡집에 불난 것 같이 이 미국의 외교 안보 라인을 만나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 바빠졌죠. 김정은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도 이미 하노이 회담 이전부터 불만을 미국이 쏟아내지 않습니까? 그저 그런데도 불구하고 낙관론에 사로잡혀가지고 한귀로 흘려듣던 문재인 외교안보 라인이 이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미국하고 분주하게 접촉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이 외교안보 라인이 미국의 당국자들을 만나서 회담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 외교 안보 당국자들이 만나서 무슨 의사결정할 권한이나 그런 능력이 있습니까? 결국은 그 근본 원인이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정책이 있다는 걸 미국도 다 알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북 정책을 비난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대북 지원에 나서야 된다고 주장하는 김연철 같은 사람을 통일부 장관으로 앉히려고 하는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이런 문재인 대통령의 의식이 180도 전환되지 않으면 미국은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신의 시각을 결코 거둬들이지 않을 겁니다. 이 문재인 청와대는 한미 정상회담을 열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한미정상회담을 한들 문재인 대통령의 인식 전환이 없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동안의 대북 정책을 완전히 포기하고 미국과 발을 맞춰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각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4월 10일 날 워싱턴에서 긴급 한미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10일과 11일 워싱턴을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이 윤도한 국민소통수석이 춘추관 브리핑에서 뭐라 그랬냐면, 문재인 대통령 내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으로 4월 10일, 11일 워싱턴을 방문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내의 초청으로 간다, 마치 미국에서 만나자 그래가지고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사실은 전혀 그런 게 아니죠. 미국에서 하는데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을 초청하지 문재인 대통령이 초청해가지고 미국 가겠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제 이 1박 2일 일정이라는 것은 사실 실무회담인데요. 회담 한 번 하면 끝나죠. 잘하면 저녁 만찬도 할 수 있겠지만 글쎄요, 그것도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만나서 또 1시간 정도 회담하는 게 전부일 텐데 왜 이렇게 날짜를 급하게 잡았을까? 4월 11일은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 행사가 있는 날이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대적으로 준비를 해갖고 거기서 엄청난 뭔가 이벤트를 벌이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날 지금 딱 미국으로 오라 이렇게 콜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 행사를 이낙연 총리한테 맡기면서 이제 미국행을 가는데 왜 그럼 11일이냐? 미국에서 제시한 날짜 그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날 맞춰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100주년 기념일을 한때는 국가공휴일로 지정하려고 그랬지 않습니까? 대규모 행사를 치르는 만큼 문재인 대통령이 이 행사에 빠지기를 결코 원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급하게 날짜를 잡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제 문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이 지난해 11월 30일 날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정식 회담도 아니고 복도 통로에서 간단하게 만났는데 그로부터 이제 4개월 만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예정이 없던 한미정상회담을 긴급하게 열었는데 이 회담을 통해서 과연 미국 조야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런 한국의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신론, 한미동맹 무용론, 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생겨난 문재인 정부에 대한 강력한 경고, 이런 것들이 이번에 다 해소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그동안 이 한미동맹이 경고했다, 이걸 외쳐왔지 않습니까? 외교부도 그랬고요. 또 외교부는 그래서 한미동맹에 문제가 있다는 사람은 발본색원하겠다, 엄포도 놨는데 이게 전혀 사실과 다르다는 게 다 이제 드러난 거 아닙니까? 이제는 한미동맹이 파국의 길로 가면서 실제적으로 한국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심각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정부도 이제 깨달은 겁니다. 청와대도 이제 알게 된 거죠. 만약 이 시점에서 문재인 청와대가 기존의 대북 정책을 고수한다 그러면 그야말로 한미동맹은 걷잡을 수 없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한미정상회담의 초점 뭐냐? 미국의 대북 정책이 한국의 문재인 정부도 결국 미국의 대북 정책에 마음을 같이 할 거냐 말 거냐. 그러니까 미국의 대북 정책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대로 미국의 정책대로 따라갈 거냐 말 거냐, 여기에 지금 초점이 달리는 겁니다. 이미 미국은 북한 비핵화에 대한 신뢰, 김정은에 대한 믿음을 다 버렸습니다. 이제는 실질적 비핵화 행동만이 미북 관계를 진전시킬 수 있었다는 것이 미국의 완강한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도 이제 미국의 보조에 맞춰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이 한미정상회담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겁니다. 이 청와대는 언론들은 뭐라 그랬냐면 이번 회담에서 2차 미북 정상회담 결렬 이후에 미북 간 대화를 재개하기 위한 긴밀한 한미 공조를 논의할 거다. 그럴 수 있겠죠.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말해야지 체면이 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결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이 엄청난 위기상에 빠질 수 있다는 걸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알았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든 무마하려고 하는 것이지 그렇게 거창한 주제 가지고 회담하는 게 아니다. 이번에는 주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그저 고개 끄덕끄덕하고 듣는 거, 물론 이때까지도 그래왔지만 앞으로도 이번 회담도 아마 그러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우선 이번 회담에서 절대 문재인 대통령이 해서는 안 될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트럼프 대통령에게 스몰 딜을 설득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요즘에 이제 언론 나온 거 보니까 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만나가지고 미북 대화의 조속한 재개, 그리고 good enough deal이라고 그러죠. 충분히 괜찮은 합의 방식의 수용을 설득할 거다. 그건 요즘 흔히 하는 말로 님 생각이고 그런 거죠. 그동안 한국 정부가 이 단계적 비핵화라는 북한의 비핵화 방식을 지지했는데 미국은 일괄적 타결을 추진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노이 회담에서도 미국의 빅딜하고 북한의 스몰 딜의 인식 차이가 결렬의 주요 원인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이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good enough deal이다. 이걸 이제 빅 딜에 이르는 카드다. 그러면서 절충안을 제시한 겁니다. 이 문 대통령은 구체적으로 영변 핵시설에 추가적으로 평산이라든지 강성 같은 다른 핵시설을 폐기하고 미국은 이에 상응하는 조치로 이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한 제재 완화 그리고 평화협정을 추진할 거다. 이걸 미국에 제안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영변 플러스 알파를 요구할 테니까 미국도 제재 완화를 하라 이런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하노이 회담 직후에 기자회견에서 뭐라 그랬느냐. 김정은 위원장한테 영변 외에 추가적 핵시설을 언급하자 북한이 놀랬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이 good enough deal을 하겠다는 건데요. 여러분, 이런 문재인식 대북 접근 방법으로 트럼프와 미국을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또 한 번의 국제적 왕따를 자초하게 될 수도 있다. 뿐만 아니라 문 대통령이 진정 비핵화에 대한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한미 간의 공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라도 뭔가 성의 있는 조치를 해야 됩니다. 행동 없이 말로만 해봤자 진정성을 의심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 우선 이번 회담에서도 개성공단이라든지 금강산 관광 재개 같은 헛소리를 했다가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문전박대 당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재자다, 촉진자다 이런 허튼 소리도 입 밖에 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진정한 한미공조를 하기로 마음 바꿨다 그러면 그 출발점을 김연철에 대한 장관 임명 철회부터 시작해야 될 겁니다. 이 김연철 후보자를 임명하라는 청와대 의도가 무엇인지 미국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한미정상회담에서 아무리 입 발린 소리로 한때 위기를 넘긴다 할지라도 문 대통령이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야말로 무의미한 정상회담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서 대북 정책의 대전환을 국민들한테 당당하게 선언해야 될 겁니다. 그동안 김정은만 바라보면서 진행해왔던 현 정부의 대북 정책을 전면 수정해가지고 한미동맹에 굳건한 뿌리를 둔 대북 정책을 하겠다. 이걸 대외 선포해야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김정은한테도 할 말 해야 될 겁니다. 나한테 약속했던 비핵화를 반드시 이루어야지 북한의 희망이 있다. 이걸 선언해야 하라는 겁니다. 이런 실질적인 조치를 하지 않고 그저 대충대충 넘어가려고 그런다 그러면 폼페이오 장관이 말한 것 같이 김정은이나 문재인이나 모두 거짓말쟁이다 하는 말을 미국이 거둬들이지는 않을 걸로 봅니다. 오늘 이 Why Times 논평 급하게 한미정상회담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